안녕하세요. 닥터 제이 장의사입니다. 오늘은 망국의 원인으로 평가받는 바로 그 여인, 명성황후 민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민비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그 평가가 가장 극적으로 변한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려진 민자영이라는 이름은 김동인의 소설에서 등장하는 이름일 뿐 조선의 특성상 민비의 본명은 어디에도 기록된 게 없습니다. 삼십 대 중후반인 제가 겪어봤을 때는 저의 중고등학교 시기만 해도 민비는 어떤 조선의 항일적 이미지도 있었고 총명하고 명석한 여인의 상으로 미디어에서 포장됐었죠. 단적으로도 뮤지컬 명성황후나 티비 사극 등에서 어, 내가 조선의 국모다 라며 어, 이 발언은 당시 거의 유행어였고 조선의 자부심을 지켜준 사람인 것처럼 묘사되었었습니다. 또한 실제 일본에 의해 죽임을 당했기에 더더욱 그녀를 기리는 여론이 많았죠. 그러나 현 시점에서는 그녀의 실체가 조명되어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앞서 말한 현대의 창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유명해졌지만 때문에 그녀는 조선의 국모로서 일본에 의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비운의 여인으로 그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자, 먼저 조선 말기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바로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입니다. 그는 일단 나름대로의 조선을 위한 부국강병책을 시행했습니다. 양반계급의 세제 특혜를 회수해 납세 의무를 부과했고 서원을 철폐하고 토지 조사 사업 양전을 실시해 전세를 조정하기도 했죠. 그러나 그 역시 나라 꼴이 어려울 때 왕권 강화를 위해 경복궁 중건을 실시했고 문호개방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에서 쇄국이라는 어리석은 정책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대원군은 온갖 모순투성이었던 조선 말기를 일시적으로나마 쇄신했죠. 조선 말기는 일명 세도정치라하여 안동김씨와 풍양 조씨들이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당시의 서원은 그들과 노론의 아지트이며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대원군은 노론의 협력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도 근본적인 개혁을 위해 서원 철폐를 신정황후 조대비의 지지로 밀어붙였죠. 일단 결론적으로 대원군은 조선 말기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문제는 대원군이라는 일반적이지 않은 권력자의 불완전성에 있었습니다. 조선에서 대원군은 네 명이며 생전에 대원군이라는 타이틀을 단 사람은 이 흥선대원군 단 한 사람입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대원군이란 선대왕이 직계 후계자를 남기지 않고 세상을 떠났을 때 어 이제 방계나 종친에서 그 후대를 뽑게 되는데 이렇게 즉위한 경우 그 즉위자의 아버지에게 주는 작호입니다. 당시 철종이 죽고 즉위한 고종은 완전 슈퍼 울트라 방계 후손으로 철종과 고종은 법적으로 구촌이었고 그나마도 양자제도를 통해 그랬고 실제로는 십칠 촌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직 어린 고종을 대신해 조대비의 지지를 받는 흥선대원군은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 그는 어디까지나 정당한 통치자가 아닌 임시 통치자였죠. 고종이 나이가 차면 그가 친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위치였습니다. 자, 그렇게 대원군이 조선의 개혁을 이끌며 통치한 기간은 약 십 년입니다.
문제는 그는 고종이 이제 나이가 차서 성인이 되었는데도 그 권력을 내려놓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종은 천팔백칠십삼 년 친정을 선언하고 자신의 아버지를 운현궁에 가둬버렸죠. 자, 권문세족들을 경계하기 위해 민씨 일족을 끌어들인 것은 오히려 대원군이었으나 상황이 바뀌자 이제 고종을 등에 업은 민씨 일족, 특히 그 중심에 있었던 민비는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대원군에게서 벗어난 고종은 사실 가장 믿을 수 있는 측근들이 바로 이 민씨 일가였습니다. 실제 십 년 동안 권력을 잡았던 대원군파의 위세는 아직도 건재했고 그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 조선의 실권자였던 노론이나 안동김씨 등의 권문세족들은 고종이라는 군주에게 쉽사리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왕권은 그 권위가 없었습니다. 즉 고종에게 확실하게 자신의 왕권을 지원해줄 세력이 꼭 필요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민씨 일족입니다. 자, 고종은 이후 민씨 일족을 온갖 관직에 두루두루 임명하고 자신의 친위부대를 관장하는 무위소를 만들었습니다. 고종이 특별히 신경 쓴 신식 군대, 별기군이 있었고 당시 민씨 일족이 대부분의 기관을 관리했죠. 그런데 이들은 왕실 혼인비로 십이만 냥을 쓰기도 했는데 정작 별기군을 제외한 구식 군대 병사들에게는 십삼 개월의 월급을 밀린 끝에 썩은 쌀을 지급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에 항의하는 자들을 옥에 가두기도 했죠. 이때 이것을 관리하던 선해천 당상관이 영흥민씨 민겸호였는데 이 사건으로 그 유명한 임오군란이 일어나 군인들이 민겸호를 살해하고 왕이 피신까지 하는 사태가 일어납니다. 지금의 서울시장격인 정이품, 한성판윤의 민영익이 임명되었고 장내사 독판의 민씨 일족의 보스격인 민태호, 민치상, 민종묵, 민영목, 민응식, 민병석 아주 그냥 죄다 주요 요직인 관직에 올랐죠. 당연히 그 중심에는 민비가 있었습니다. 일단 앞서 말한 임오군란 때 민비는 잽싸게 튀었는데 군인들은 진살재민, 모든 민씨들을 다 죽인다 라는 구호를 외칠 정도로 민씨에 대한 증오가 타오르던 때였죠. 어처구니 없게도 조선 왕실은 이 구식군대의 봉기를 막을 병사도 없었고 정작 고종이 자랑하던 신식군대 별기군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이들을 제압한 것은 청나라와 일본군의 병력이었습니다. 동학혁명 때도 온갖 부정부패와 폐악으로 최악의 악명을 떨치고 있던 민씨 일족 민영휘를 제거하는 것을 직접적인 조건으로 걸었으며 이 민영휘는 천구백삼십 년대 죽을 때 재산이 천삼백만 원대였으며 경술국치 이후 조선 총독부로부터 자작의 작위를 받기도 한 친일파입니다. 당시는 백만 원이면 삼백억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민씨 일족은 모두가 경제 공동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비와 기타 민씨 일족은 모두가 같은 조선이라는 숙주에 기생하는 기생충이라 할 수 있죠. 일족 자체가 한 몸이라는 뜻입니다. 민비의 당대 기록을 보면 황현의 매천 야록은 씀씀이의 도무지 절도가 없어서 흥선대원군이 십 년 동안 쌓아둔 돈이 모두 동이 났고 이로부터 매관매직의 폐단이 시작되었다.
민씨 일족은 민비를 중심으로 중앙에서 권력을 잡고 매간 매직을 시행했으며 군인에게는 썩은 쌀을 주면서 자신들은 상상할 수 없는 사치를 일삼았고, 당연히 돈으로 관직을 산 탐관 오리들은 그 본전을 어디서 찾으려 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백성들에게서 그 본전 이상을 뜯어내려고 했죠. 이러한 악순환이 망국의 현실입니다. 즉 고종은 정치적 필요성 때문에 민비와 그녀의 민씨 일족을 대거 등용하고 맡겼으나 그들은 고종이라는 군주의 권력 유지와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서만 존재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의 평가로 민비는 거의 조선 망국의 결정적인 원인같이 또 평가를 받고 있지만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고 민비와 민씨 일족 같은 기생충이 조선을 갉아먹은 근본적인 원인이 뭐죠? 이 기생충들을 조선이라는 숙주에 풀어버린 사람, 그렇죠. 그건 바로 고종이라는 기생충의 왕이죠. 대원군은 그 방향이나 정책에 잘못이 있었을지언정 군주의 유일한 존재 이유, 즉 부국 강병을 위한 나름대로의 개혁을 우선했습니다. 그러나 고종이라는 기생충은 자신의 자리, 절대 왕권 국가 조선을 위한 행보를 지속했습니다. 외척을 들여 자신의 백성들을 착취하고 또 그 돈을 민씨 일족만이 나눠 가질까요? 절대 아니죠. 고종과 민씨 일가는 공동체입니다. 민비는 그 민씨 일족을 규합하는 구심점이죠. 그녀는 자신들을 지키려는 수단으로 러시아를 선택했다가 을미사변으로 비참한 죽음을 당하죠. 사실 우리 손으로 민비를 어떻게든 끝장냈어야 했는데 어쨌든 타국의 손에 일국의 왕비가 죽은 것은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자, 정말 중요한 포인트. 최근에는 민비에 대한 비난과 비판이 수도 없이 있지만 민비와 민씨 일족은 그냥 일종의 샌드백에 불과합니다. 자, 여러분, 민비와 민씨 일족이 이런 짓을 하고 다닐 수 있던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그렇죠, 여러분. 누가 생각해도 이 인간, 바로 이 사람, 고종 때문이잖아요. 조선은 전제 군주 국가였고 애당초 민씨 일족은 고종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도구 혹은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씨가 저지른 수없이 많은 폐단은 무슨 비밀리에 진행된 게 아닙니다. 애당초 그들을 그런 위치에 박아 넣은 게 과연 누구이며 신하들은 그 폐단에 대해 아무 말도 안 했을까요? 아닙니다. 수도 없이 간언했고 애당초 동학 농민운동이나 임오군란에서도 민비와 민씨 일족을 다 때려잡으려 했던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러나 고종은 사건이 터지면 잠시 민씨 일족을 멀리하다가도 이내 다시 불러들였죠. 왜? 이미 고종이라는 군주와 민비, 민씨 일족은 일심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세자가 탄생한 이후 궁중 기도와 제사에 절제함이 없어 팔도 명산까지 나가 제사를 올렸다. 고종도 마음대로 놀이와 잔치를 즐겨 상을 줄 경비가 모자랐다. 왕과 왕비가 하루에 천금을 소모하니 왕실 돈만으로는 지탱이 되지 않아 호조와 선혜청 공금을 공공연히 가져다 썼다. 재정을 관장하는 사람들은 감히 거절을 할 수 없었다. 일 년도 안 되어 대원군이 십 년 동안 쌓아둔 저축미가 다 동났다. 이로부터 관직을 팔고 과거 합격증을 파는 폐단이 발생했다.
여러분, 이 당시엔 신하가 그래도 감히 군주를 직접적인 폐단과 악의 원인으로 딱 지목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사실 이 나라의 역사를 이끌었던 군주가 직접적인 망국의 원인이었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사실 국뽕의 해가 되고 자존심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민비라는 인물이 최근에는 진정한 악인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모두가 우리 역사의 본질에 대해 파악해야 합니다. 조선은 절대 군주 국가고 고종은 끝까지 그것을 놓으려 하지 않은 군주이며 민비와 민씨 일족은 그것에 빌붙어 살던 양아치 집단일 뿐입니다. 망국의 조선에서 발생한 수많은 부정부패와 매간 매직이 발생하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이 인간이 진짜 악일까요? 아니면 이 여자가 진짜 악일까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공사 알련이 가고 모간이 대신 왔다. 알련은 우리나라에 머문 지 수십 년 되었는데 돌아갈 때 사람들에게 탄식하며 말했다. 한국 백성들이 불쌍하다. 내 일찍이 구만 리를 돌아다녔지만 상하 사천 년에 한국 황제 같은 이는 처음 보는 인종이다. 몇천야로 미국 공사 호러스 뉴턴 알렌의 탄식.